할렐루야. 우리 귀하고 복된 주일, 우리 예배의 자리, 또한 가정에서 실시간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우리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신나지 않으세요? 마스크를 쓰고 계셔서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 마음만은 이미 충만할 줄 믿습니다. 죽음에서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께서는 소망 가운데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도를 성도되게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교회가 교회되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은혜이고 부활의 승리입니다. 십자가만 있다면 우리는 늘 죽어야만 할 것입니다. 하지만 부활의 기쁨은 무엇입니까? 살아나는 역사를 이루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40일 동안 사순절을 깊이 묵상했다면 우리 부활주일은 그 40일의 묵상을 한 번에 이길 수 있는 복된 부활주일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이렇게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승리는 곧 우리의 승리임을 믿습니다. 왜 예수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에 우리도 믿음 가운데 함께 못 박혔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우리의 고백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구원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에 주님과 연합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니까 예수님의 죽으심이 곧 나의 죽음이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부활 승리가 곧 우리의 부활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사신 우리 예수님의 승리가 부활주일 감사로 예배드리는 우리 믿는 자의 승리가 됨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인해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산업과 일터 가운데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뿐만 아니라 승리의 기쁨이 자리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 승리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만나는 어려움의 문제들을 주 앞에 고백하는 가운데 주님의 승리가 곧 나의 승리가 됨을 삶을 통해 증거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전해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 역사적인 사실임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은 실제 사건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본문 1절과 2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너희가 만일 나의 전한 그 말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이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내가 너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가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너희가 받은 복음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않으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다닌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배 드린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냐? 성경 말씀을 많이 안다고 구원을 얻는 것이냐? 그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 위에 굳게 서며 복음을 분명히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가 구원함을 얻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음이 이야기하는 것이 누구입니까? 우리 오늘 본문 3절과 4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복음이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입니다. 죽으시고 살아나사, 성경대로 죽으시고 기록된 바 성경대로 다시 살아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기 위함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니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아멘.
요한이 무엇을 고백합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 되셨음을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깨어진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친히 대속제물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을 가리켜 우리는 대속적인 죽음이라고 합니다. 우리를 위해 대신하여서 피 흘리시고 우리를 살리기 위한 대속적인 죽음입니다. 죽음으로 끝마쳤다면 우리의 신앙, 우리의 믿음은 아무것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심을 통해서 영원한 승리가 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서 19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이걸 증거하는 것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리라. 아멘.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우리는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고 여전히 죄 가운데 살다가 망하는 인생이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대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성경대로 다시 살아 계심으로 믿는 자에게 소망이 되었음을 우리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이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믿음이 되는 것이고 헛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참된 소망이 되는 믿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바울이 이 사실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에 서신을 통해서 지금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모든 죄와 허물을 대신하셔서 피 흘리고 죽으심으로 모든 인류의 죄값을 다 치러주셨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심으로 믿는 우리들의 구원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부활과 영생의 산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 고백이 단순히 입술로만 고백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 어떻습니까? 바울이 서신을 통해 고린도 교회에 보낼 때만 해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이들이 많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5절에서 8절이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태반이나 살아있고 어떤 이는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예수님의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믿지 못하는 자들에게 사도 바울이 무엇을 얘기합니까? 너가 믿지 못하느냐? 죽음의 현장, 부활의 현장에 있었던 자들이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살아나신 이후에 베드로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부활하신 주님께서 자신이 살아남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태반이 살아있어서 저들이 각지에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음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후에 야고보에게도 보이시고 모든 사도들에게, 그리고 맨 나중에는 만삭되지 못할 난자, 부족하기 그지없던 사도 바울 자신에게도 부활하신 주님께서 자신을 증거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서신이 왜 힘이 있는 것입니까? 왜 이 서신을 통해서도 한 영혼이 구원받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까? 증거자이기 때문입니다. 목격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죽으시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선포할 수 있는 그 안에 역사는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왜 초대교회에 놀라운 부흥이 있었습니까? 많은 핍박과 고난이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핍박과 고난 가운데서도 결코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흘리는 피와 그 고난, 핍박의 자리를 기뻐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순교하기까지 복음 전도의 사명을 끝까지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러한 힘이 이들에게 있습니까? 주님의 보혈을, 주님의 부활하심을 저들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고 전하는 자는 힘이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생명의 복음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있는 놀라운 복음의 말씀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것이고, 힘들고 지쳐 낙심된 그 영혼을 다시 소성케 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쁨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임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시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지치고 낙심되고 지금 시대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예수님의 그 승리가 이 시대 저와 여러분의 승리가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선포하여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11절도 우리에게 이렇게 증거하는 것입니다. 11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나 저희나 이같이 전파하매 너희도 이같이 믿었느니라. 이같이 전했습니다. 이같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죽으심, 십자가의 은혜이고 예수님의 부활하심, 부활의 영광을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전함에 믿었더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 기독교의 핵심이라고 했습니다. 십자가의 부활을 떠나서는 우리의 신앙이 견고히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를 성도되게 하고 교회를 교회되게 하시고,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이고 부활의 승리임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놀라운 사건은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고백해야 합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기 전에 구약의 말씀을 통해서 오실 예수님, 유월절의 어린 양이라고 분명히 예언해 주셨습니다. 이 땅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8장, 9장, 10장을 통해서 자신이 죽으실 것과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세 차례나 예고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우리에게 말씀합니까? 예수님께서 그 가시는 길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는 구원을 이르게 하는 그 길임을 우리에게 지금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세 차례나 예고되었습니다. 너희들 그거 아니? 나는 이제 얼마 있다가 이제 죄를 인하여 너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을 것이고, 내가 죽음으로 인해 너희가 슬퍼하지 말 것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여 너희의 소망이 됨을 내가 보이겠다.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 재차 예고해 주셨습니다. 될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제자들이 연약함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에 예수님의 곁에 남아있는 자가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가룟 유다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세 차례나 부인했습니다. 심지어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과 공생애 기간 동안 3년을 동고동락했습니다. 매일매일의 시간을 예수님과 먹고 마시고 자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날마다 들으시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저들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 또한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병든 자를 고치는 역사도 행했고 귀신도 내어 쫓는 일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곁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에 비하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매 주일날 예배를 드립니다. 매주일 예배를 드리니 1년이면 52주입니다. 우리가 24시간 예배 드립니까? 하루에 1시간, 2시간? 예수님의 제자들은 24시간을 함께하며 365일 3번이나 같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곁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주님의 곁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제자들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무엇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이 제자들이 달라지게 되는 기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이렇게 기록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야 기억하고 성경과 및 예수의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이 제자들이 달라집니다. 3년 동안 동고동락했지만 결정적일 때 예수님을 떠났던 이 제자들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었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달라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진리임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깨달아졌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부정한 자입니다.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괴롭게 했던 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몰랐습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도 행하시고 십자가의 고난 가운데 죽으시고 부활했다라는 이야기들도 이 바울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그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이야기들인 것입니다. 직접 자신들의 눈으로 보았다라는 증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박해하기에 더욱더 힘쓰던 자입니다. 그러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바뀌어졌습니까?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으로 또 핍박하기 가기 위해서 가던 그 길 가운데 빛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만나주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이 그 10년 가운데 찾아와 주셨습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었을 때 그 삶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된 변화와 회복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때입니다. 여러분, 주님 만나셨죠? 우리 예수님을 구원주로 고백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계십니다. 예수님이 나를 통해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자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나를 통해 증거할 수 있도록 나를 드릴 수 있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믿음을 선포하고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가리켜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14장 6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나니라. 예수님께서 스스로를 드러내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셨을 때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고 기록합니다.
성전에는 지성소하고 성소가 구분됩니다. 지성소 안에는 언약궤가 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거하는 자리라고 합니다. 이곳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대제사장만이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는 그 순간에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던 휘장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버리셨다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통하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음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까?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하셔서 죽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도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영광 가운데 거하실 때 우리도 믿음 가운데 부활 승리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예수님, 오직 믿음으로 우리는 능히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을 증거하며 어떻게 자신을 고백합니까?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을 우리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아멘. 자, 베드로 잘 아시죠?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심지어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떠났습니다. 이전의 삶으로 돌아갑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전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가셨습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차례나 예수님께서 물으셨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지치고 낙심되고 절망 가운데 있던 베드로에게 사랑으로 위로해 주시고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그 삶이 순교하기까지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지 있지 않지만 외경에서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베드로가 십자가에 죽었는데 자신은 예수님처럼 죽지는 못하고 거꾸로 매달려 죽었다라는 그 이야기도 외경에 남지 않습니까? 이처럼 베드로는 뭘 고백합니까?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다라는 분명한 고백 가운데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위해 살다가 예수님 품에 안긴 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의 기쁨과 부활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의 기쁨과 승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이 받은 복음을 전한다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합니까? 부활의 기쁨, 부활의 영광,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받았다면 여러분도 여러분이 자리하는 그곳에서 부활의 기쁨을 나누시고 부활의 영광도 나누시고 부활의 소망도 나눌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한 3명 정도 만나신다면 꼭 그분들에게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소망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꼭 이렇게 전할 수 있는 복된 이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사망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 신앙, 부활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부활의 빛이 우리의 삶의 자리에 비춰지게 하시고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산업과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